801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트럭 앞의 상황을 알 수 없으므로 서행한다. 5. 교차로 좌우도로의 상황에 주의한다. 802번. 승합차를 바싹 뒤따라 우회전하는 경우 예상되는 위험 두 가지는? 3. 승합차로 인한 시야 제한으로 전방 상황 대처가 어렵다. 5. 승합차 급정지 시 안전거리가 없어 추돌이 우려된다. 803번. 다음 상황에서 우회전할 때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4. 도로 폭이 넓어도 트레일러가 우회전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으므로 안전거리를 두고 천천히 뒤따라간다. 5. 트레일러가 내륜차로 인해 크게 회전하는 것이므로 진입하지 않고 뒤따라간다. 804번. 다음 상황에서 직진할 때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2. 택시가 손님을 태우기 위하여 급정지할 수도 있으므로 일정한 거리를 유지한다. 5. 택시가 우회전하기 위하여 감속할 수도 있으므로 미리 속도를 감속하여 뒤따른다. 805번. 다음과 같이 비보호 좌회전 교차로에서 좌회전할 경우 가장 위험한 요인 두 가지는? 3. 보행자 보호를 위한 화물차의 횡단보도 앞 일시정지. 4. 반대 방향에서 직진하는 차량과 내 차의 충돌 위험. 806번. 다음 교차로를 우회전하려고 한다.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버스 승객들이 하차 중이므로 일시 정지한다. 4. 버스에서 하차한 사람들이 버스 앞쪽으로 갑자기 횡단할 수 있으므로 주의한다. 807번. 황색 점멸등이 설치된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려 할 때 가장 위험한 요인 두 가지는? 1. 전방 반대 차로에서 좌회전을 시도하는 화물차. 5. 3차로 진행 중인 이륜차. 808번. 직진 중 전방 차량 신호가 녹색 신호에서 황색 신호로 바뀌었다. 가장 위험한 상황 두 가지는? 1. 급제동 시 뒷차가 내 차를 추돌할 위험이 있다. 2. 뒷차를 의식하다가 내 차가 신호위반 사고를 일으킬 위험이 있다.
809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3. 정지선 직전에 일시정지하여 좌우 안전을 확인한 후 진행한다. 5. 전방의 횡단보도 부근에서 무단횡단하는 보행자가 있을 수 있으므로 주의한다. 810번. 다음 상황에서 비보호 좌회전할 때 가장 큰 위험 요인 두 가지는? 1. 반대편 2차로에서 승합차에 가려 보이지 않는 차량이 빠르게 직진해 올 수 있다. 3. 좌측 횡단보도 보행자가 횡단을 할 수 있다. 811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2. 속도가 빠를 경우 황색 신호가 켜졌을 때 정지하기 어려우므로 속도를 줄여 황색 신호에 대비한다. 5. 1차로에서 2차로로 갑자기 차로를 변경하는 차가 있을 수 있으므로 속도를 줄여 대비한다. 812번. 다음 상황에서 유턴하기 위해 차로를 변경하려고 한다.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2. 차로 변경하기 전 30m 이상의 지점에서 좌측 방향지시 등을 켠다. 5. 왼쪽 후사경을 통해 안전지대로 진행해오는 차가 없는지 살핀다. 813번. 다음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려고 한다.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4. 자전거를 먼저 통과시킨 후 우회전한다. 5. 자전거와 충분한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서행한다. 814번. 다음 도로 상황에서 가장 위험한 요인 두 가지는? 1. 우측 도로에서 우회전하는 차와 충돌할 수 있다. 4. 반대편에서 미리 좌회전하는 차와 충돌할 수 있다. 815번. 다음 도로 상황에서 가장 적절한 행동 두 가지는? 1. 일시 정지 후 주위 차량을 먼저 보낸 후 교차로를 통과한다. 2. 교차로 통과 후 지구대나 경찰관서에 고장 사실을 신고한다. 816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2. 정지선 직전에 일시정지한다. 4. 우측 앞차가 끼어들기 할 수 있으므로 안전에 유의한다.
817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속도를 낮춰 화물차와의 안전거리를 유지한다. 5. 비상 점멸등을 켜서 뒷차에게 위험한 상황을 알린다. 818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3. 횡단보도 전에 정지 후 보행자가 횡단하도록 한다. 4. 회전 차량이 우선이므로 회전 차량이 지나고 진입한다. 819번. 야간에 주택가 도로를 시속 40km로 주행 중 횡단보도에 접근하고 있다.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3. 불빛으로 앞의 상황을 잘 알 수 없으므로 속도를 줄인다. 5. 뒷차가 접근하고 있으므로 비상 점멸등을 켠다. 820번. 중앙선을 넘어 불법 유턴을 할 경우 사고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위험 요인 두 가지는? 2. 우회전하려고 하는 좌측 도로의 차량. 5. 우측 도로에서 갑자기 불법으로 좌회전하려는 이륜차. 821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우측 전방의 사람이 택시를 잡기 위해 차도로 내려올 수 있으므로 주의하며 진행한다. 3. 2차로의 택시가 사람을 태우려고 3차로로 급히 들어올 수 있으므로 속도를 줄여 대비한다. 822번. 도심지 이면도로를 주행하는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자전거와 산책하는 애완견이 갑자기 도로 중앙으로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한다. 3. 어린이가 갑자기 도로 중앙으로 나올 수 있으므로 속도를 줄인다. 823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3. 좌측 보행자가 건너고 있으므로 일시 정지하여 보행자의 횡단을 확인 후 횡단보도를 통과한다. 5. 우측 보도 위에서 뛰어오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으므로 일시 정지하여 보행자의 안전을 우선해야 한다. 824번. 다음 상황에서 동승자를 하차시킨 후 출발할 때 가장 위험한 상황 두 가지는? 3. 정차한 앞차량 운전자가 갑자기 차문을 열고 내리는 경우. 4. 좌측 도로에서 갑자기 우회전해 나오는 차량이 있는 경우.
825번. 다음 상황에서 주차된 A 차량이 출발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위험 요인 두 가지는? 1. 내 앞에 주차된 화물차 앞으로 갑자기 나올 수 있는 사람. 4. A 차량 바로 뒤쪽 놀이에 열중하고 있는 어린이. 826번. A 차량이 우회전하려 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위험 상황 두 가지는? 1. 좌측 전방을 확인하고 우회전하는 순간 우측 도로에서 나오는 이륜차를 만날 수 있다. 2. 좌측 도로에서 오는 차가 멀리 있다고 생각하여 우회전하는데 내 판단보다 더 빠른 속도로 달려와 만날 수 있다. 827번. 다음 도로 상황에서 대비하여야 할 위험 두 개를 고르시오. 2. 우측 건물 모퉁이에서 자전거가 갑자기 나타날 수 있다. 4. 뛰어서 횡단하는 보행자를 만날 수 있다. 828번. 다음 도로 상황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위험 상황 두 가지는? 4. 반대편 차 뒤에서 길을 건너는 보행자와 마주칠 수 있다. 5. 오른쪽 뒤편에서 횡단보도로 뛰어드는 보행자가 있을 수 있다. 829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2. 브레이크 페달을 여러 번 나누어 밟아 정지한다. 5. 빗길이므로 핸들을 꽉 잡아 방향을 유지한다. 830번. 다음 상황에서 직진할 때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내 차가 급정지 시 뒤따르는 차가 추돌할 수 있으므로 서서히 감속하여 정지선 앞에 정지한다. 3. 화물차 뒤쪽 상황을 알 수 없으므로 일시정지하여 안전을 확인한 후 진행한다. 831번. 버스가 우회전하려고 한다. 사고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두 가지는? 1. 우측 횡단보도 보행신호기에 녹색 신호가 점멸할 경우 뒤늦게 달려들어오는 보행자와의 충돌. 4. 반대편 도로 1차로에서 좌회전하는 차와의 충돌. 832번. 경운기를 앞지르려 한다. 이때 사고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두 가지는? 2. 반대편에서 달려오는 차량과의 정면 충돌. 3. 비포장도로에서 나와 좌회전하려고 중앙선을 넘어오는 차량과의 충돌.
833번. 다음과 같은 도로에서 A 차량이 동승자를 내려주기 위해 잠시 정차했다가 출발할 때 사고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두 가지는? 2. 뒤따라오던 차량이 A차를 앞지르기 하다가 A차가 출발하면서 일어나는 충돌. 5. A 차량이 출발해 직진할 때 반대편 도로 좌회전 차량과의 충돌. 834번. 내리막길을 빠른 속도로 내려갈 때 사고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두 가지는? 4. 전방 교차로 차량 신호가 바뀌면서 우측 도로에서 좌회전하는 차량과의 충돌. 5. 전방 교차로 차량 신호가 바뀌면서 급정지하는 순간 뒤따르는 차와의 추돌. 835번. A 차량이 진행 중이다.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2. 반대편 도로에서 정차 중인 차량을 앞지르기 하려고 중앙선을 넘어오는 차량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이에 대비한다. 4. 반대편 도로에 정차 중인 차량의 운전자가 갑자기 건너올 수 있으므로 주의하며 진행한다. 836번. 다음 상황에서 우선적으로 대비하여야 할 위험 상황 두 가지는? 2. 반대편에서 오는 차와 충돌의 위험이 있다. 3. 오른쪽 주차된 차들 사이로 뛰어나오는 어린이가 있을 수 있다. 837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횡단보도 앞에서 일시정지하여 보행자가 있는지 살핀다. 2. 횡단보도가 아닌 곳에도 차 사이로 횡단하는 보행자가 있을 수 있으므로 서행한다. 838번. 다음과 같은 야간 도로 상황에서 운전할 때 특히 주의하여야 할 위험 두 가지는? 1. 도로의 우측 부분에서 역주행하는 자전거. 2. 도로 건너편에서 차도를 횡단하려는 사람. 839번. 겨울철에 복공판, 철판이 놓인 지하철 공사장에 들어서고 있다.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엔진 브레이크로 감속하며 서서히 1차로로 진입한다. 5. 노면이 미끄러우므로 조심스럽게 핸들을 조작한다.
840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위험 요인 두 가지는? 4. 고가 및 그늘진 노면. 5. 내 차 앞으로 진입하려는 택시. 841번. 우측 주유소로 들어가려고 할 때 사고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두 가지는? 2. 우측으로 차로 변경하려고 급제동하는 순간 후방 차량과의 추돌. 3. 우측으로 급차로 변경하는 순간 우측 후방 차량과의 충돌. 842번. 다음과 같은 도로를 주행할 때 사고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경우 두 가지는? 1. 직진할 때 반대편 1차로의 화물차가 좌회전하는 경우. 4. 직진할 때 반대편 1차로의 화물차 뒤에서 승용차가 아파트 입구로 좌회전하는 경우. 843번. 다음 상황에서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화물차를 앞지르기 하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 두 가지는? 2. 화물차가 좌측 도로로 좌회전할 수 있으므로. 4. 반대편에서 내려오는 차량이 보이지 않으므로. 844번. 다음 상황에서 우선적으로 예측해 볼 수 있는 위험 상황 두 가지는? 3. 보행자가 반대편 차들 사이에서 뛰어나올 수 있다. 5. 반대편 차량들 중 한 대가 유턴할 수 있다. 845번. 대형차의 바로 뒤를 따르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대형 화물차가 내 차를 발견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대형차의 움직임에 주의한다. 5. 전방의 상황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전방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는 등 안전에 주의해야 한다. 846번. 다음 상황에서 A 차량이 주의해야 할 가장 위험한 요인 두 가지는? 3. 우측 도로에서 갑자기 나오는 차량. 5. 좌측 문구점을 바라보며 서 있는 우측 전방의 어린이. 847번. 다음 도로 상황에서 사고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두 가지는? 2. 황색 신호가 켜질 경우 앞차가 급제동을 할 수 있다. 5. 신호가 바뀌어 급제동할 경우 뒷차에게 추돌 사고를 당할 수 있다.
848번. 다음 도로 상황에서 좌회전하기 위해 불법으로 중앙선을 넘어 전방 좌회전 차로로 진입하는 경우 가장 위험한 이유 두 가지는? 2. 앞차가 현 위치에 유턴할 수 있다. 3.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앞차 앞으로 보행자가 나타날 수 있다. 849번. 수동 변속기 차량으로 눈 쌓인 언덕길을 올라갈 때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저단 기어를 이용하여 부드럽게 올라간다. 4. 앞차의 바퀴 자국을 따라 올라간다. 850번. 다음 상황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위험 요인 두 가지는? 2. 우측 전방의 차. 4. 터널 직전의 노면.